위원장은 오늘 수도권 격전지 열한 곳을 숨가쁘게 누볐습니다. 가는 곳마다 민주당 경기 안산갑 양문석, 수원정 김준혁 후보 등을 거론하면서 민주당의 오만을 심판해달라고 했습니다.
버립니다. 우리 이 나라와 이백 명 넘는 들어갈 사람, 의원 들어갈 만한 의원총회장이 있을지 모르겠다, 이런 오만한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께서 나서주지 않으시면 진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 나라를 뭉개버릴 겁니다.
범야권이 이백 석을 넘기면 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가 셀프 사면을 할 거라고도 했습니다.
개헌해서 국회에서 사면권 행사하도록 하고, 그래서 이재명 대표나 조국 대표 자기 죄를 스스로 사면할 겁니다.
이재명 대표는 어제 유세를 마치고 이렇게 말했는데
일하는 척했네. 아이고 허리야.
한 위원장은 이렇게 직격했습니다.
진짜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고 싶습니다. 저희는 일하는 척하지 않겠습니다. 저희는 소고기 먹고 삼겹살 먹은 척 하지 않겠습니다. 검사인 척 하지 않겠습니다. 위급 환자인 척 해서 헬기 타지 않겠습니다.
한 위원장은 유세장 이동 중에 자청한 케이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선 이번 총선의 성격을 이렇게 규정했습니다.
이 선거를 그냥 단순하게 어, 몇 년 만에 돌아오는 선거 중에 하나로 인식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저도 그게 그 인식에 동의하고요. 대한민국이 정말 크게 위태로워질 수 있는 선거라는 위기감을 많이 느끼신 것 같고, 그런 차원에서 어, 절박하게.
한동훈 위원장은 총선을 하루 앞둔 내일 서울 청계광장에서 마지막 총력 유세에 나섭니다.
드러나는 것 같습니다. 어떤 일이 있는 겁니까? 그런 사람에게 용인의 미래를 맡길 수가 있습니까?
케이비에스 뉴스 이윤우입니다.